존경하고 사랑하는 시흥 시민 여러분, 2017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2017년 새해에도 시흥시는 시민들의 삶의 현장에 더욱 가까이 다가가고 시민들의 목소리에 더욱 경청하는 시흥시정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특히 2017년은 저로서는 시흥시장으로서 온전하게 일할 수 있는 마지막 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더욱더 집중하고 지금까지 해왔던 일을 잘 마무리하고 또 한 그루의 사과나무를 새롭게 심는 마음으로 시흥시 미래에 도움되는 일들을 많이 기획해내겠습니다. 인구 절벽 시대에 나라의 경쟁력, 도시의 경쟁력의 근간은 사람입니다. 사람이 주는 도시는 희망이 없습니다. 아이를 가진 젊은 부부들, 경제활동을 활발하게 하는 30, 40대 인구가 늘어나는 그런 도시를 만들기 위해서 새해에는 아이 낳고 아이 키우고 아이 교육하기 좋은 환경 구축, 다방면에 걸쳐서 그런 도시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또한 새해 본격적으로 공사가 진행될 서울대학교 시흥 캠퍼스가 우리 도시의 미래에 먹고 사는 문제를 담보해주고 우리 지역사회 교육력을 높이고 우리 지역 초중고 아이들에게 다양한 교육의 선택 기회를 제공하는 캠퍼스가 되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시민협의체를 만들어서 서울대 시흥 캠퍼스에 대한 우리 시흥 시민들과 아이들의 소망을 담아내고 그것이 실현될 수 있도록 초석을 다지는 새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노후산단을 재생하고 산업 구조를 고도화하고 강소기업을 발굴해서 육성하고 여러 가지 사회적 기업, 마을기업, 협동조합, 대안경제를 더욱더 규모 있게 성장시키고 사회적 가치가 있는 새로운 창업, 창직 활동을 더욱 열심히 응원하는, 그럼으로써 활발하게 경제활동하는 인구가 늘어나는 시흥을 만들도록 새해에는 더욱더 집중하고자 합니다. 또한 새해에도 여전히 우리 시흥 시민을 주인으로 섬기고 시민이 주인되게 하는 시정의 기조를 꿋꿋이 이어나가겠습니다. 다양한 시민들의 자치활동, 동아리 활동들을 응원하는 기조는 새해에도 계속 이어나가겠습니다.
2017년 정유년 붉은 닭의 해라고 합니다. 예, 정말 건강하게 열정적으로 살아가는 한 해 되시기 바라고요. 닭이 새벽을 알린다고 하지 않습니까? 우리 도시의 새로운 새벽, 대한민국의 새로운 새벽을 알리는 붉은 닭이 모두 우리 시흥 시민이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새벽을 알리는 붉은 닭의 기운으로 힘차게 2011년 살아갑시다. 새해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